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마음에 쏙 드는 차량만을 소개하는 마음카 임승 과장입니다. 와, 오늘은 정말 너무 멋있는 차량 준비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대표하는 세단이죠. G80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최근에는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이 나왔지만 크게 외형적인 변화가 없다 보니 아직도 이 G80 신형 RG3의 모델이 인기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대표님들께서 가장 선호하는 색상 조합을 가진 차량입니다. 바로 블랙바디에 실내는 듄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대표님들께서 가장 사랑하는 옵션인 popular 옵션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22년식 모델로 개선형 모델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오늘 차량 꼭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차량 스펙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카,
네, 오늘 차량 번호 237저의 1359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2.5 터보 4륜 차량으로 높은 연비와 절세 효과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연식은 22년 3월에 등록된 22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63,000km 주행한 차량으로 신차 보증기간 27년 3월까지 10만 km까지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있고요. 사고는 운전석 도어와 휀다, 단순 교환 차량입니다. 경미한 사고로 확실한 감가가 예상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색상은 G80 대형 세단의 중후한 멋을 가진 블랙 색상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는 반전 매력입니다. 듄베이지 시트로서 너무나 화사한 시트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추가 옵션, 우선 popular 패키지 옵션 추가로 내비게이션 연동돼서 편하게 전방 주시하면서 각종 주행정보 확인 가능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사각지대 없는 후측방 모니터와 360도 3D surround view 사용 가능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1, 눈 위치 인식해주는 12.3인치 3D 클러스터 계기판과 IFS 지능형 헤드램프를 추가한 하이테크 패키지, 뒷좌석 사이드 도어 커튼과 리어 전동 커튼, 그리고 뒷좌석 개별 공조 시스템을 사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armrest 리모컨까지 사용해 보실 수 있는 2열 컴포트 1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눈이나 빗길에 너무나 안전한 전자식 4륜 탑재되어 있고요. 화려한 휠 디자인으로 G80의 스포티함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19인치 B타입 10Y 스포크 휠까지 누구나 사랑할 수밖에 없는 옵션을 가진 오늘 G80 차량, 자세한 차량 내외관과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카,
자, 오늘 차량 전면부 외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블랙 색상의 차량입니다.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지 않는다면 쉽게 더러워지는 색상으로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오늘 차량은 마음카 특별관리 유리막 코팅을 진행한 차량입니다. 제네시스를 상징하는 멋진 다이아몬드 crest 그릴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놓치기 십상인 전면 하단부 이 스커트 부분도 슬림이나 까짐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차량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게 되면 IFS 지능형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조향 각도나 하이 빔 보조까지 자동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똑똑한 기능이고요. 전면 보닛 부분 살펴보시면 스톤 칩 하나 없이 깨끗한 보닛부를 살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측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측면부 문콕 찌그러짐 전혀 없는 모습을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외판 까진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운전석 휀다 부분과 도어 부분, 사고 부분이라 교환 부위죠. 너무나 깔끔한 모습으로 외판의 단차나 이색 전혀 없이 사고라고 말하지 않으면 절대 모를 그럴 만큼 너무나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반대편 측면부 역시 문콕이라든지 찌그러짐 전혀 없는 모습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너무나 깔끔한 모습으로 오늘 차량 G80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후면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후면부 보시게 되면 후면부 역시 너무나 깨끗합니다. 생활 기스라든지 까짐까지 전혀 없는 모습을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요 G80만의 뒷유리부터 트렁크 라인까지 멋진 G80의 스포일러 라인이 그대로 살아있는 모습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G80만의 멋진 두 줄 리어 램프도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4륜입니다. 전자식 4륜 탑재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빗길이나 눈길에 너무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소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는 모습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캐디백 3, 4개는 무리가 없어 보이는 너무나 깨끗하고 넓은 트렁크 상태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G80은 너무나 스포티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19인치 스포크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White and spoke wheel이라고도 하는 이 멋진 스포크 휠은 G80만의 스포티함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줘서 젊은 감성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매력 포인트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현재 앞바퀴는 90% 정도 남아있는 타이어 보유하고 있고요. 뒷바퀴는 약 40% 정도 남아있어서 약 15,000에서 2만 킬로 정도 주행하시고 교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인기가 좋은 듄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 옵션으로 나파 가죽, 리어 후드 내장재, 알칸타라 스웨이드 내장재까지 너무나 준수한 키로수로 오늘 차량 시트 컨디션 신차급으로 보유한 차량이고요. 프라임 나파 가죽으로 만들어진 시트는 주름이나 오염에도 강하고 편안한 승차감까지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가까이서 자세히 보아도 정말 놀라운 시트 컨디션이라는 것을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더욱이 뒷좌석 부분 보시게 되면 시트 꺼짐, 늘어짐 전혀 없이 신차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염이나 오염 전혀 없이 신차 출고 시에 나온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옵션 살펴보겠습니다. 전면 3D 클러스터 계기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눈위치 인식해서 입체감 있는 계기판을 보여주고 있고요. 사각지대 없는 후측방 모니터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상단에 내비게이션 연동되는 최신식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정말 편리하고 안전하게 전방 주시하면서 각종 주행 정보들 전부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14인치 디스플레이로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6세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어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차량은 휴대폰 연동 가능해서 카카오맵, 티맵 활용 가능한 폰 프로젝션 기능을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휴대폰 앱 설정으로 원격 시동과 원격 공조 시스템 가능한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까지 가능해서 정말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인포메이션이 탑재된 차량입니다. 360도 surround view는 정말 깨끗하게 주변 지형지물 잘 보여주고 있고요. 3D 기능으로 한층 더 편리해진 surround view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으로 내려가 보시면 알아서 실내 공기질 감지해서 자체 공기청정 기능과 외부 유입 가스를 차단해주는 똑똑한 스마트 공조 시스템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터치식으로 장착된 공조 시스템에 열선, 통풍, 핸들 열선까지 정상 작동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단에 선정리 필요 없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과 전자식 변속기로 고급스러움을 한껏 뽐내고 있습니다. G80 최고급 풀옵션에서만 느낄 수 있는 원격 주차 보조 기능으로 알아서 주차까지 도와주고 스마트 키로 좁은 주차 공간에서 내리고 탈 필요 없이 원격으로 차량 움직일 수 있는 장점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G80 driving assistant 패키지 one 옵션으로 최첨단 반자율주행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전방 추돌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게 주행 가능하고 후측방 추돌 방지 기능으로 후측방에서 갑자기 과속하는 차량들 위험하셨을 텐데 안심주행 가능합니다. 후진 중 뒤로 지나가는 차량 못 보고 후진하실 경우에도 자동 정지되는 후방교차 충돌 방지 기능 가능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 HDA 기능으로 차로 유지하면서 차간거리 조절까지 가능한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과 차량 정체 시에는 알아서 멈추었다 출발하는 stop and go가 포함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알뜰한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뒷좌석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Popular 패키지 안에 뒷좌석 comfort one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외선 걱정 없는 사이드 sunshade와 전동식 리어 커튼 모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너무나 멋진 armrest 리모컨 장착되어 있어서 뒷좌석에서 오디오 조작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요즘처럼 이렇게 추울 때는 뒷좌석 또한 열선 시트 정말 중요한데요. 오늘 차량 열선 시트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 또한 뜨끈하게 엉덩이 지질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 덥다 춥다 이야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차량은 개별 공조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어서 너무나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마음카.
네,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실내 내외관 정말 마음카에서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색상 조합 또한 블랙의 듄베이지 시트로서 너무나 깔끔하고 깨끗한 환상적인 색상 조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감가가 정말 큰 차량입니다. 왜냐하면 운전석 휀다 부분과 또 운전석 도어 부분 외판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 성능에는 전혀 문제없는 외판 단순 교환으로 감가가 정말 큰 차량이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대표님들께서 정말 궁금하신 오늘 차량 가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가격 4,190만원, 4,190만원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22년식 차량이고요. 오늘 차량 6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옵션 또한 정말 풍부하고요. 색상 조합 또한 너무나 환상적인 색상 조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표님들께서 정말 찾으시던 그런 차량이다 자신있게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서 빠르게 저한테 연락 주셔서 오늘 차량 선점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마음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셔서 마음카에서 선별해서 올리는 꿀매물들 절대 놓치지 말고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카 사랑해주시는 3,000명의 대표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